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아보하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보하란 아주 보통의 하루를 줄인 말인데요. 요즘 유튜브에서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는 새로운 트렌드입니다. 아보하는 거창하거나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그냥 평범한 하루를 기록하는 콘텐츠를 뜻합니다. 출근길 버스 창밖의 풍경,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커피 한 잔, 점심시간에 편의점 도시락을 먹는 모습, 저녁에 집에 돌아와 반려식물에 물을 주거나 책을 읽는 모습처럼요. 누구나 겪는 소소한 순간들을 솔직하게 담아내는 것이 바로 아보하의 매력이에요. 사람들이 점점 화려하고 자극적인 영상에 지칠수록 오히려 이런 평범한 일상이 더 큰 위로가 됩니다. 나만 이렇게 사는 게 아니구나, 나의 하루도 누군가에게는 충분히 특별할 수 있구나 하는 공감과 따뜻함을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보하는 단순한 기록을 넘어 보는 사람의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힘이 있습니다. 영상으로 표현할 때는 복잡한 편집이나 과한 효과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아침 햇살이 들어오는 창가를 찍거나 커피 내리는 소리를 그대로 담거나 조용한 산책길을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영상이 됩니다. 오히려 담백하게 담을수록 보는 사람에게 진솔하게 다가가죠. 이게 바로 아보하, 아주 보통의 하루입니다. 여러분의 아보하는 어떤 모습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하루를 공유해주시면 다 같이 우리의 평범한 하루가 얼마나 특별한지 함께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